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을 일으킨 일본. 그해 시월 진주성은 왜군에게 포위되었는데 조선군이 위기에 처한 순간 하늘에서 나타난 이상한 물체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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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게 뭐야?
귀신이다!
<laughs> 조선 귀신이 나타났다.
임진왜란 때 정평구란 사람이 비거를 만들어 진주성에 갇힌 사람들을 성 밖으로 데리고 나왔는데 그 비거는 삼십 리를 날았다.
삼십 리, 약 십이 킬로미터를 날았다는 우리나라 최초의 비행기 비거. 비거는 라이트 형제가 만든 비행기 플라이호보다 비행거리가 마흔여섯 배 길고 무려 삼백 년이나 앞서 제작된 세계 최초의 비행기였다. 과연 비거는 어떤 모습이었을까?
먼저 하나의 수레를 만들어 하늘을 나는 연처럼 깃과 날개를 달고 비거 속에서 풀무질을 하여 규칙적으로 센 바람을 일으켜 사람이 헤엄치는 것처럼 또는 자벌레가 굽혔다 폈다 하는 것처럼 하여 바람과 기운을 내게 한다면 두 날개가 자연히 날아서 한순간에 천리를 가는 형세를 지을 것이다.
당시 왕과 대신들은 비거의 존재를 헛소문으로 생각해 공식적인 기록을 남기지 않았다고 한다. 비거에 대해 쓴 이규경은 그 안타까움을 다음과 같이 전하고 있다.
조선 사람들도 능히 만들 수 있다. 다만 세상에 전하지 못하였을 뿐이다. 현재 남이 제작하는 것을 우리나라에서 못 만드는 것은 세상을 다스리고 백성을 구제하려는 뜻이 부족하기 때문이다.
그 후 역사에서 잊혀져간 비거. 우리나라 최초의 비행기 비거는 못다 핀 꿈으로 남고 말았다.